A mí me han dicho que era ese tipo.
한 세리머니에서 연장 가가지고 쳐서 좀 그런 게 나온 것 같고요. 동점 되고 바로 다음 이닝에 바로 어, 다시 어, 도망가는, 어, 다시 역전하는 점수를 내서 그게 가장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고의사구까지는 생각 안 했더라도 어렵게 해서 일 루는 채울 거라는 예상은 조금 하고 이제, 이제 더그아웃 안에서 준비하고 있었어가지고 막상 딱 고의사구로 걸렸을 때는 이미 저, 저도 생각한 게 있으니까 뭐 다른 그런 생각 특별하게 안 하려고 진짜 아무 생각 안 하고 들어가려고 노력하, 노력, 오히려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계속 빠른 공에 늦는 반응을 보였고, 어, 이제 빠른 공으로 카운트를 하나 먹고 나서는 바로 저도 빠른 공을 생각해서 그래서 좋은 타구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좋아지고 있고 저 개인적으로도 좋아지고 있고 팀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매 경기 이렇게 최선을 다하면은 틀림없이 어, 순위도 올라갈 거고 계속해서 점점 더 이기는 경기도 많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오월에 평균 자책점 알고 있어요. 본인 평균.
오늘 전까지가 영 점 팔칠? 팔칠인가?
삼월, 사월도 나쁘지 않았는데
아, 삼월은 안 좋았어. 삼월은, 삼월은 너무 안 좋았고 어, 좋아진 이유는 많죠. 박승민 코치님이 항상 자신 있게 던져라, 내 볼 믿어라, 약간 좋은 말을 많이 해주셔서 그 말에 약간 보답을 하려고 더 열심히 던지고, 그래서 제 자신감이 많이 올라, 올라와서 좋아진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현진이 형 승을 저번 경, 저번에 한번 날려가지고 오늘따라 유독 많이 긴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근데 그거는 근데 봐도 어쩔 수 없는 거라 가지고 물어보니까 라이트에 가렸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실수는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일단 초구, 초구를 스트라이크를 잡으면 무조건 잡, 잡, 잡겠다 이 생각했어요. 아, 이제 하이패스트볼 던지면 파울 나겠구나 약간 생각을 했는데 딱 그대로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유인구보다 그냥 끝에 라인 보고 그냥 던졌는데 반응 안 해서 딱 삼진 잡았던 거예요. 아,
점수를 받았고 이런 거 설명을 좀 해준다면.
커브를 어, 커브를 이십일 년도 후반기에 이제 한화로 트레이드 되고 완, 됐는데 커브가 엄청 좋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기했을 땐 커브가 좀 별로다, 약간 약간 이런 쪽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어차피 뭐 던, 이제 막, 이제 막 던졌기 때문에. 근데 던지다 보니까 기록이 너무 좋더라고요. 커브 피안타율도 없고 별로 안 좋고 어, 오히려 포수가 좋다고 하니까 이제 더 자신감이 드는 거예요.
홈 경기
나 사인 많이 해, 어, 많이 해.
인기가 좀 실감이 되는지 어떤지.
어, 인기, 예, 좀 많이. 예. 예전에는 나오면 누구야 이랬는데 사람들이, 근데 요즘에는 막 다 알아봐 주시니까 뭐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이가 초반에 좀 안 좋았다가 최근에 상승세에 많이 들어갔는데 어, 저희 선수가, 선수들이 더 힘을 낼 수 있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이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